계절은 겨울이지만 온화한 날이 이어지는 요즘입니다. 내일 우리 지역은 오늘보다 기온이 더 오르겠는데요. 내일 창원의 아침 기온은 7도로 오늘보다 2도가량 높겠고요. 한낮에도 18도까지 오르면서 예년보다 8도가량 높겠습니다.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온화한 서풍이 불어오면서 당분간 기온이 크게 오르겠는데요. 주말인 토요일에는 창원의 아침 기온이 12도까지 오르겠고 한낮에도 19도까지 올라 4월 중순만큼 포근하겠습니다. 내일 우리 지역의 하늘 맑게 드러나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단계 예상됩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창원이 7도, 창녕이 2도 예상됩니다. 한낮에는 창원이 18도, 김해가 20도로 오늘보다 6에서 7도가량 높겠습니다. 서부 지역도 진주가 0도, 사천이 4도로 출발하는 아침이겠고요. 한낮에는 진주가 19도, 사천 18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3.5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기온이 올라 온화하겠고 다음 주 초반에는 우리 지역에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